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여 삶이 힘이 들 때 내 안에 아픔 놓지 못할 때 상하고 깨어진 마음 어찌해야 할까. 그러나 주 날 용서했네. 내 죄지고 갈보리 오르신 주님 정한 마음 주소서. 주의 기쁨과 힘 자유 주소서. 용서하리 놓아주리 되새기지 않고 미움버리리라.
용서하리 사랑 알기에 놀라우신 주의 사랑으로 용서하리. 주여 삶이 힘이 들 때 내 안에 아픔 놓지 못할 때 상하고 깨어진 마음 어찌해야 할까? 그러나 주 날 용서했네. 내 죄 지고 갈보리 오르신 주님 정한 마음 주소서. 주의 기쁨과 힘 자유 주소서. 용서하리 놓아주리 되새기지 않고 미움 버리리라. 용서하리 주 사랑 알기에 놀라우신 주의 사랑으로 용서하리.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마음으로부터 용서할 용기가 있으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 말씀 전에 주님은 천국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죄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바로 이 본문이 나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천국에 간다고 말씀하시네요. 저도 아들에게 용서받은 자입니다. 어느 날 아이가 검사를 받아야 돼서 아이를 두고 볼일을 보고 왔는데 집에 와보니 아이가 자지러지게 울고 있었습니다. 검사하는 시간이 너무나 오래 걸려서 이 아이는 답답하고 두려운 마음에 공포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을 듣고 너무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했는데 아들은 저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하다라는 뜻은 다양한 뜻을 가지는데요. 부부 사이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하는 그 이혼의 상황을 뜻하기도 합니다. 죽음 또는 빚을 완전히 탕감해 주는 것도 바로 이 용서하다는 의미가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상대방이 나에게 죄를 지었지만 그것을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고 그 이전의 상태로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용서하고 회복으로 나아갑니다. 저에게 용서는 어려웠습니다. 나 자신도 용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성경 본문은 어떻게 우리 실생활에서 이렇게 어려운 일이 가능하고 심지어 그 이전의 상태로 회복된다고까지 말해줄 수 있을까요? 본문 이십삼 절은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시는데요. 갑자기 주제가 천국으로 바꾸어집니다. 이유는 바로 이 천국이야말로 예수님이 강조하신 대로 무한히 용서가 실현되는 바로 그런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의 임금은 주인입니다. 이십삼 절에 임금으로 시작된 비유는 이십오 절에 이르러 주인으로 호칭이 바뀝니다. 빚으로 인해서 채주의 소유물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상정한 호칭의 변경입니다. 이십사 절에 만 달란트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우리의 죄의 무게를 떠올릴 수 있을 만큼 말이죠.
그러나 이렇게 많은 금액의 빚도 이십칠 절에 보면 주인의 마음이 움직이면 탕감이 됩니다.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는 순간들을 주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바로 둘째 아들을 맞을 때 측은히 여기는 아버지의 마음과 같은 단어입니다. 이십구 절은 이십육 절과 구조와 단어가 동일합니다. 이 종은 동료의 처지를 보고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 종은 누구입니까? 바로 저입니다. 나의 갚을 길 없는 죄를 주님은 탕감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정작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기꺼이 용서해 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나의 죄가 용서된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용서받지 못할 죄가 더 커 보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용서받을 때 지식으로 용서받았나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용서를 받았나요? 지식으로 주님의 사랑을 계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종도 그가 탕감받은 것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에게 빚진 자를 탕감해 주지 못한 것입니다. 마음으로 용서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용서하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에서 먼저 용서가 일어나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음에서 이전의 상태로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에서 미움을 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길고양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먹을 것을 갖다 주죠. 이유는 뭘까요? 너무 불쌍해서요. 빌 윌슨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뉴욕에 교회를 개척하고 아이들을 위한 현란한 퍼포먼스를 하시는 목사님입니다. 그런데 그가 플로리다 어느 거리에서 엄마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잠깐 기다려. 엄마가 곧 올게. 이 아이는 그 거리에서 그 추운 날 삼 일 동안을 움직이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엄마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를 불쌍히 여긴 데이브 루덴은 그를 데리고 와 사랑으로 양육하게 됩니다. 윌슨은 그때 처음으로 사랑을 알게 됩니다. 이 경험으로 인하여서 빌 윌슨은 자라서 목사님이 됩니다. 다큐를 찍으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목사님, 이 사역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주일 아침 아이들을 데려오는 것은 어렸을 적 잃어버린 나를 데려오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그 많은 아이들에게 모두 선물을 전달해 줍니다.
그 큰 행사가 끝난 후에 빌 윌슨 목사님은 개인적인 연례 행사를 합니다. 하루 종일 그 날에 맞춰 그 장소에 가서 시간을 보내고 옵니다. 열두 살 때 엄마를 잃은 자신을 만나고 오는 것입니다. 팔십이 다 되어가는 목사님도 엄마에게 버림받은 열두 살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고 위로하러 가는 것입니다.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음에서부터 제대로 되지 않았기에 남을 용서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건 아닐까요? 목사님도 어렸을 적 자신을 데려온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의 이 인간적인 모습이 저에게는 너무나 큰 감동으로 와 닿았습니다. 긍정적인 언어도 참 좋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스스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위로하는 마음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은 우리가 많은 일에 있어서 그것들을 능히 이길 힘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주님은 기꺼이 빚진 저를 탕감해 주셨습니다. 그가 갚을 길 없어 애원하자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 빚을 탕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주님의 결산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일 세기의 그 고달픈 현실 속에서도 사람들이 이길 수 있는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바로 그 이유는 그들은 결산의 때를 기억하며 아픔을 견디었습니다. 우리 또한 용서하기 싫은 상황과 사람이 있다는 것은 너무도 마땅한 사실입니다. 결산의 때를 기억하며 오늘은 내 안에 내면 아이를 만나보면 어떨까요? 빌 윌슨 목사님처럼 자신을 불쌍히 여기고 위로하는 바로 그 힘이 발휘되어 사역을 하였으리라 믿습니다. 용서는 용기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결산의 때를 기억하는 우리는 나를 불쌍히 여기듯 우리 이웃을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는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용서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천국을 바라보며 불쌍히 여김을 통해 용서를 실천하게 하소서. 내면 아이를 만나게 하소서. 그래서 먼저 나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며 용서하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을 감사로 지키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주시는 말씀 안에서 듣고 깨우쳐 우리 영혼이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가 이 땅 가운데 우리 교회들 가운데 이루어지어 천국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아멘.